자, 카니발입니다. 이번에 새로 나온 거 봅시다. 실내는 뭐 쏘렌토랑 똑같은 것 같은데 paddle shift 감속도 되게 좋고, 와, 이것도 뭐 쏘렌토랑 뭐 똑같고, 이것도 마치 이삼백의 그, 그걸 보는 것 같네. 통풍 시트, 열선 시트 들어가고, 무선 충전 들어가고, 유에스비가 몇 개야. 와, 뒷좌석 열도 좋고요. 그리고 선루프 달려있고, 삼 열 legroom도 이 정도면 넓구나.
이거는 뭐야? 아, 소화기. 소화기.
이중접합이 들어가네.
안 할래.
뒷모습도 굉장히 세련됐네요. 이걸 이제 당기면은 시트가 또 나옵니다. 몇 인승이야 이거? 삼, 육, 팔 인승이군? 구 인승인가? 구 인승이에요. 숨겨진 뒷좌석이 있습니다. 사 열. 이거를 피면은, 와, 이것도 잘 해놨네. 이거 선발주 넣어놓은 렌터카가 한 천 대 보이는데, 당장 이번 달 팔월 달 말이나 구월 다음, 빠르면 다음 달 초 중순 다음 달 안 넘어가게 출고해드릴 수 있으니까 이거 렌트카 구매 안 하시는 분은 빨리 연락주세요. 아래 전화번호 달아놓을게요.